Good morning. 오늘의 날씨. 사람이 지나가네. 응. 강아지 산책 중이셨어. 오늘의 날씨. 차가워. 어제보다 더 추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장 보러 나가야 돼. 가야지 어떡해. 지금 아침 7시 54분. 응. 일단 어제 브이로그 만든다고 <laughs> 짐을 다 그냥 던져놔가지고 일단 짐 정리 좀 하고, 아니 일단 씻고 짐 정리하고 배고프면 밥 먹어야겠다. 아, 밥 해야 돼. 응, 밥 해야 돼. 밥 지어야 돼. 오케이. 이것은 브이로그 공부. 아무튼 공부임. <laughs> 아무튼 공부임. 보면서 밥 먹어야지. 나가려고 했는데 눈이 와. 눈이 와. 나가지 말라는 걸까?
내가 나가야 할까? 나가야겠지? 한 2시간 있다 그친다는데 그칠지 안 그칠지 몰라. 가보자고. 원래 이사 가기 전까지 부츠 안 꺼내려고 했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었어. 부츠를 꺼낼 수밖에 없었어. 오늘 부츠 안 꺼냈다? 그러면 발 이제 깡깡 얼고 신발 다 젖고 난리였겠지. 근데 바지가 너무 기네? 오늘 진짜 눈세상. 이 날씨에 이렇게 걷는 거는 처음인데 오늘은 어제보다 더 따뜻하게 입었어. <laughs> 일단 오늘은 진짜 지도 봐야 돼. 이미 지나친 것 같은데 봐야 돼. 오케이. 여긴 길이 많아. 아이고, 인도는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니까. 컵이 괜찮니? 안 괜찮겠지? 빼고 나올걸. <laughs> 이미 늦었죠? 여기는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쓴다. 우산 안 쓰지? 이거 맞아? 아니, 그냥 지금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심해. 지금 그냥 안, 맞아? 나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은행은 그냥 내일 가야겠다. 내일 1,000불 뽑을 수 있겠지? 내가 저길 지나갈 수 있을까? 구라 같은데? 저 지금 눈 폭풍이 있는 저기를 내가 지금 지나가야 되는데. 가야겠지? 그냥 은행에 가기로 함. 인생 네컷이 있다고? 인생 네컷이야. 구라 같다. 신기하다. 아, 나온 김에 은행에 가기로 했어. 근데 눈은 안 오는 것 같은데 그 쌓인 눈이 계속 날려.
3, 9. 이거 지금 상황이 난리가 없어, 그냥. 오, 너무 무섭고. 그리고 저게 나한테 온다는 게 큰 불행이지. 근데 어떡해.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해야지, 어떡해. 아무튼, 아니, 마트 간다 해놓고서 장본 거 하나도 안 찍고, 마트 안에서 하나도 안 찍고. 지나갈게요. 구라 같은데? 아니, 지금 여긴 지나가야 된다고? 구라 같은데. 와. 어? 와. 네. 한 5분만 걸으면 그래도 은행이 있어. 이제 여긴 좀 맑은 것 같다. 밝아졌어. 미쳤나. 여기는 진짜 그냥 소금을 뿌리더라. 진짜 그냥 굵은 소금인데 파란색이야. 뭐가 있는 거겠지. 눈이 다 파묻혔어. 오. 오. 다시 가볼게. 아까 마트를 갔다 왔거든? 근데 그러고 은행에서 나는 10불짜리를 뽑을 수 있을 줄 알았다? 근데 10불짜리를 못 뽑고 최소 20불짜리인 거야. 그래서 잔돈을 만들러 또 마트에 왔어. 그냥 그럴 거면 여기서 살걸. 여기서 장 볼걸. 여기 마트가 훨씬 큰데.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고요. 아까 뭐 샀냐면 집에 가서 얘기해. 근데 아까 토마토 소스를 사서 계속 알짱거리게 되네. 뭘 사야 할까? 과자도 이미 샀는데 내가 지금 20불짜리를 10불짜리로 만들 거거든? 그럼 이제 10불 이하인 친구를 사야 하죠.
메로나가 있어. 근데 메론 맛은 두 개밖에 안 나네. 메로나. 뭘 사야 할까? 아, 요거트 살까? 근데 요거 하나씩 안 팔아. 하나씩 뜯어와도 되는 건가? 그릭 요거트. 결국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치즈를 샀어. 식빵을 샀기 때문에, 아니, 살 거야. 이걸 살 거고, 식빵을 샀기 때문에 토마토 소스 넣고 이거 해서 먹어야지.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싸서 하겐다즈랑 굉장히 싸다고 하더라고. 치즈만 사서 빨리는 못 가. 집으로 가겠어. 풍선 5,000원. 아니, 무인 계산대에서 계산을 하려고 했거든? 캐시로? 근데 여기는 무인 계산대에 캐시 넣는 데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라? 뒤로 가가지고 다시 그 캐셔 있는 데 가서 했다? 근데 여기는 그 도네이션을 필수로 물어보는 것 같더라고. 그 계산할 때도 무인 계산대에서 계산할 때도 이게, 어머, 저거 뭐야? 비둘기. 그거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뭐야 저게? 보여? 저거 다 비둘기야. 모임? 여기 비둘기 모임 장소 이런 건가? 엥? 다들 여기서 자. 자고 있어. 미친 것 같아. 엥? 장갑 끼고 나가볼게. 오이? 이상하다. 무슨 비둘기가 이렇게 많아? 무서워라. 아무튼 간에 나왔어. 이제 집에 갈 수 있어. 배고파. 아까 아침에 분명 밥을 먹었는데? 밥 개 많이 먹었는데? 아침에 밥했거든. 일어나서. 아닌가? 어젯밤에 밥했나? 아닐걸? 오늘 아침에 했을걸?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하루가 길고 길어. 아무것도 안 하니까 하루가 너무 길어. 여기 스케이트장이 있는데 스케이트를 빌려서 하는 걸까? 아니면 개인 스케이트인 걸까?
개인 건 것 같아. 다 다르게 생겼어. 멋지다. 근데 지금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평일이라서 또 지금 어른 3명밖에 없는데 날씨 좋은 날에는 어린이들이 바글바글 하더라고. 그래서 이 나라 어린이들은 스케이트를 강하게 배우네. 난간도 없이 그냥 진짜 완전 애기가 그렇게 배우고 있었어, 지난번에. 봐봐, 이거 소금. 파란 소금. 아, 도서관에 좀 앉아있다 갈까? 아니, 나 배고파서 밥 먹어야 돼. 배고파서 밥 먹어야 돼. 이거 봐, 눈이 다 민트 눈이죠. 또 시작이야. 바람이 또 불어. 바람도 안 불면 안 추운데 바람이 불어서 추워. 집에 잘 가볼게. 장을 너무 열심히 봤어. 스쿨버스야, 스쿨버스. 노란색. 여긴 아쉽게도 뭉쳐지는 눈이 아니라서 눈싸움을 할 수 없다. 눈사람도 만들 수가 없다. 장갑이 젖어도 괜찮냐고요? 괜찮아요. 전 장갑이 2개나 더 있으니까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집에 가서 빨래를 해야 돼. <laughs> 자취의 단점? 엄마가 없다. 자취의 장점? 엄마가 없다. 난 1인 가구인 건가? 나는 룸메들이 있는데. 1인 가구긴 하지, 남이니까. 내가 그 사람들하고 뭘 교류하는 것도 아니고. 1인 가구네. 오늘 뭐 먹을까? 1번 후보. 계란볶음밥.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케찹을 남에게 뺏어 먹어야 함. 아니, 케찹을 남의 걸 뺏어 먹어야 함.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토마토 소스를 까야 함.
완전 쎄하게 미친 바람이 불어. 한쪽에서 차가우네? 빠르게 걸어야지. 누가 장작을 태우나 봐. 벽난로를 켜나 봐. 장작 타는 냄새가 나. 아무튼 간에 여기 내가 어제 말했던 그 예쁘다는 그 나무였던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뭔가 눈이 계속 점점 올라와. 이거 봐. 지금 어디 있냐면 내 무릎보다 위에 있어. 물론 치운 눈이라서 더 높은 거긴 한데 안 치운 눈도 한 무릎 정도이고 무릎 정도고 치운 눈이면 조금 이거는 내 어깨까지 온다. 미안. 겨울 왕국이야. 집을 안 지나쳐 왔길 바래. 방금 내가 집을 지나쳤을까? 아니겠지? 여기가 95야. 진짜 어이없을 무. 이 토마토 소스 뚜껑 못 열어서 못 먹음. 뚜껑을 열려주면 안 될까? 진짜 이거 그 식빵에다가 뿌려가지고 식빵에 바르고 위에 치즈 올려서 피자 토스트 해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망했어. 그냥 식빵 3개 굽고 베이컨이랑 계란 먹는 사람들. 그럼 진짜 <laughs> 이거 어떻게 따지? 언젠간 따지겠지? 나 지금 약간 프링글스 도장 깨기 같은 느낌스인데 이거 맛있었거든? 이거는 그 다 아는 그 맛이야. 그림 그대로 그 맛. 그 진짜 사워크림 그 맛이고 이거는 나는 더 그 스위트콘의 맛이 더 많이 날 줄 알았는데 아주 멕시칸의 맛이 많이 나는 Mexican sweet corn 이거임. Mexican sweet corn 이래가지고 콘 맛이 그냥 거의 안 나고 칩에 이렇게 칩이 있으면 여기 요 부분만 이렇게 이런 시즈닝이 돼 있거든? 근데 진짜 이거 여기는 시고 짜고 여기는 그냥 감자야. 그냥 감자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이거는 비추. 이거 너무 짜. 응. 다음에는 다른 맛으로 먹어보겠어. 얘는 첫 번째에서 다 먹은 거고 얘는 오늘 장 본 거. 프링글스 아저씨. 아저씨겠지? 할아버지신가? 응, 응, 그래. <laughs> 귀엽죠? 계란 노른자.